안녕하세요. 인천 미디어 크리에이터 단입니다. 80년대 인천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먹었을까? 어디로 여행을 갔을까?
나가는
인천에서 60년 넘게 살고 있는 장인어른께 여쭤봤습니다.
그러면 그 뭐냐 드셨던 거 중에 그러면 제일 괜찮은 건 뭐예요?
근데 옛날 얘기 하자면은
네.
나는 그 빈대떡 좋아하니까 칼국수 같은 것도 뭐 거기 있고, 칼국수는 이제 그 중앙시장 칼국수 골목이고,
어.
아, 지금도 있어요?
그때는 뭐 튀김 같은 것도 많이 해가지고 거기다 튀김 가루를 그 위에다 딱 칼국수에다 위에다 올려놓으면 진짜 맛있어.
아. <laughs>
신포시장에는 오래된 칼국수 골목이 있습니다. 칼국수에 튀김을 올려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좁은 골목길에 칼국수를 먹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골목길을 따라가다 보면 아주 깊은 곳에 땡땡 칼국수가 있습니다.
칼제비 주문 불가래.
그러면 칼국수는 되는 거 아니야?
어, 칼국수는.
응.
칼국수 위에 작은 튀김을 올려주는 모습을 봤습니다.
칼국수 튀김 고명을 올려서 주는.
장인어른이 알려주신 칼국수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살짝 한 번만 섞어.
튀김의 정체는 프라이드 치킨 부스러기 같습니다.
튀김 왕건이.
음.
양념장.
음.
그리고
인천의 유명한 땡땡골 우동하고는 다른 느낌입니다.
하얀 튀김면. 아, 하얀 우동면. 칼국수?
그냥 칼국수면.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장인어른의 추억의 음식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옛날에는 그러면 어디서 노셨어요?
하수죠. 만석부두 저 판유리라고 저 끝에 있는데.
판유리?
지금도 판유리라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지명 이름이 판유리예요?
있는 것 같은데? 판유리 공장이라고 유리 만드는 거야, 유리.
아, 판유리 공장.
아, 판유리 공장.
어. 그래서 이름을 거기 판유리라고 그래, 거기. 판유리 공장이라고.
공장이 얼마나 크길래 판유리라고.
공장 엄청 커, 거기.
음.
아니 그 음,
그러면 우리는 거기 이렇게, 거기 배터가 있어. 또 그 안으로 쭉 들어가면, 만석부두가 안에 쭉 들어가면은 배터가 있어.
음, 음, 예,
배터 옆에가 원래 저기 판유리야.
예,
그러면 그 옆에가 주방이 있어가지고 주방이 엄청 크잖아. 그 공장이 크니까.
예.
그 물이 막 나오는 거야. 이제 그 저기 식당에서 나오는 물들이.
아, 예,
그러면 고기 바글바글 대고 아주 거기에.
아,
아우, 그 숭어들 그냥
<laughs> 양식장 저리 가면.
이 양식장.
많이들 잡았지, 옛날에도 숭어들.
만석 화수부두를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은 해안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전망대도 있고 걷기 좋았습니다. 정비되고는 처음 왔는데 여름에 일몰 시간에 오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석 화수 해안 산책로는 총 길이 2.42km 구간에 군사초소를 활용하여 전망대 및 포토존을 만들었습니다. 80년대 인천에서 젊은 시절을 보냈던 이야기를 듣고 추억을 찾아다닌 여행이었습니다.